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바이오니아 되겠습니다. 자, 바이오니아 오늘 어마어마한 모습 보여줬는데요. 자, 장중고가 얼마까지 올라갔다? 무려 23%까지나 올라갔다. 지금 바이오니아가 시총이 그래도 작지가 않아요. 바닥권 지금 차트로 보여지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시총이 지금 8천억입니다. 8천억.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총의 물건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또 올랐다. 이런 주가 보여줄 수 있었던 이유, 다름 아닌 뉴스가 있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한 뉴스 먼저 간략하게 알아보고 차트상 이런 움직임 어떠한 위치에 있는 건지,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자, 수급과 함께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들으신다면 제가 하는 말 조금 더 쏙쏙히 들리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근거들, 판단 자료들 분명히 도움 많이 되실 테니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바이오니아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 줬는데 정말 특별히 앞으로 더욱더 주목해봐야 된다는 거죠. 자, 장중에 이런 뉴스가 떴는데요. 어떤 뉴스냐? 자, 바이오니아가 동유럽 9개국의 탈모 화장품 공급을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공급? 독점 공급이라는 거죠. 자, 그 규모가 무려 500만 유로예요. 500만 유로. 그죠? 자, 동유럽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자, 서양 분들, 서양 남성분들 어떠신가요? 탈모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들께 착각하시더라고요. 자, 서양인들은 탈모에 별로 크게 신경을 안 써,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 정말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인 소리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신경 많이 쓰세요. 저도 이제 외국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도 굉장히 머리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또 어설프게, 자, 빈 머리에 어설프게 이렇게 뚝 심어봤자 의미가 없으니까 아예 다 밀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그런데 특히나 밀고 다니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게 이제 서양 분들은 좀 두상이 동글동글 좀 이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왜? 나이에 비해서 많이 들어 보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이제 우리 바이오니아가 이러한 동유럽에까지 진출해가지고 지금 매출 어마어마한 극대화를 노리고 있다라는 거죠. 조금 자세하게 보시자면 그 대상이 이제 코란메인데요. 코란메가 어떤 규모를 가지고 있냐? 자, 이탈리아 반도하고 발칸 반도 사이에 있는 인접 국가 내 600개, 무려 600개 정부 직영 병원과 250개 클리닉을 거래처로 보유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런 곳을, 이런 대형 유통업체를 독점적으로 맺었다는 자체가 앞으로 탈모 화장품 적극적으로 많이 사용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주 유럽 내 시장 헬스케어 규모가 얼마다? 무려 28조다. 그런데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33조 정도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더군다나 기존 온라인 판매 플러스 온라인에 좀 접근이 어려운 그런 나이 드신 분들까지 타겟팅으로 해가지고 오프라인 판매 기반까지 추가적으로 확보를 했으니 아무래도 더욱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겠죠. 왜? 탈모 같은 경우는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더 많다 보니까 오프라인이 조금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 또 회사 관계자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해 매출 22억에서 무려 그 다음에 158억까지 7배의 상승을 일어났던 게 바로 다이어트 유산균인데 이것보다 조금 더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유럽뿐만이 아니라 아랍에미리트, 사우디, 인도, 호주 등등 다양한 국가 내에서 지금 B2B 계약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더욱더 매출이 증대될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은 곧 주가 상승에 기름을 부을 수 있는 새로운 또 재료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제 유럽 쪽에 독점 공급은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신선한 재료다. 그런데 이러한 신선한 재료에 주가가 반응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다. 그죠? 그런데 오늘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반응했다는 거죠. 특히나 앞에 있는 이런 고통스러운 이러한 골파기 하락을 다 잡아먹어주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정말 의미가 있다고 보여져요. 자, 차트상 보시면 이렇게 일목균형표 지금 구름대조차도 구름대 밑에 있다가 지금 한 방에 지금 돌고래가 밑에서 한 방에 뛰어오르듯이 빵 쳐주면서 올라왔다는 거죠. 그런데 그 빵 치는 게 그냥 쇼하려고 살짝 올라온 게 아니라 저 위에 있는 큰 먹이를 제대로 낚아채려고 지금 강력하게 올라왔다는 거죠. 거래대금이 무려 얼마 터졌다? 무려 1,800억이나 터졌다. 이 바닥권에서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지금 크게 소화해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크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아직도 하락 파동 면치 못하고 있었어요. 작년에 어마어마하게 올랐었죠. 무려 얼마까지 올랐었다? 무려 7만 원까지 갔었다. 그런데 지금 3만 원까지 지금 반토막 났다는 얘기죠. 하지만 여러분들 요즘에 주가가 어떻습니까? 한 번 올리려고 하면 불과 한 달, 두 달 만에 10배까지도 올려버리는 게 요즘 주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바닥권에서 지금 강력한 수급 만들어줬다는 거, 이 구간대를 지금 세계 구간이라 칭하고 앞으로 더욱더 발두둥 딛고 날아가겠다는 얘기인데, 월봉 차트 보시면 자, 이제 3월이거든요. 이제 3월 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 잡아줬고 여기서 앞에 있는 매물대가 지금 많이 없어요. 매물대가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 바닥권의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해주냐가 굉장히 중요하겠는데요. 그러려면 수급도 같이 알아보셔야겠죠. 수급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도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께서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죠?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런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드릴 테니 연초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좀 더 확연히 추세 보이실 수가 있죠. 이렇게 하락 추세를 면치 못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락 채널, 하락 채널 계속해서 위아래 위아래 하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이 지지정 잡아주는가 싶더니 여기 또 고통스럽게 다시 깨버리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잡아주고 지금 밀어 올려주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 장기동 평균선 지금 1년선, 지금 6개월선, 1년선 지금 위에 있고 지금 2년선조차도 위에 있어요. 그런데 오늘 2년선 한번 터치해주고 지금 6개월선 잡고 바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이 이동평균선조차 지금 정배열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첫 파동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 자, 수급 보시자면, 자, 오늘 개인 쪽 창구 쪽에서 26만 주, 그리고 기관 쪽 창구에서 4만 주 정도예요. 그 중에 특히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쪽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연속적인 상승 여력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고요. 밑바닥에서 저렇게 계속해서 사 긁어모았던 외국인 수급이 한번 나갔고 다시 한번 개인 수급과 기관 쪽에서 받았어요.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쭉 빼면서 개인 수급 좀 물량 정리해가지고 외인 쪽 받아서 다시 한번 N자형 파동 그리면서 추가 상승 이어질 수밖에 없을 텐데, 장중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리 밀어올리는 힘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눌렸다면 미친 듯이 오를 수 있는 그런 파워를 가졌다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바이오니아 끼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 탄력 한번 붙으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 눌림목 구간을 정말 잘 지켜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왜 계속 눌림목 구간이라고 말씀드리느냐? 기본적으로 너무나 끼가 좋긴 하지만 상반기도 마찬가지지만 하반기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들면서 가기 때문에, 자, 이렇게 꼭지점 더 가는 줄 알고 따라 붙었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미친 듯이 쳐맞고 다시 한번 손절하니까 또 귀신같이 올라오니까 다시 한번 추격 매수, 다시 한번 쳐맞고, 심지어 이제 이 고점을 돌아오지도 않죠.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눌렸을 때, 이렇게 시세 제대로 붙었을 때, 눌렸을 때만 공략한다면 추가적인 엄청난 상승, 이게 작아 보이지만 못해도 지금 30%의 수익이에요. 요 구간이요. 그죠? 그래서 이런 구간들 전부 다 지금부터 먹을 준비 다 하셔야겠는데요. 제가 그런 눌림목 구간들, 세력의 평균 단가, 그리고 여러분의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단기적으로 보시면 좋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